이 식물을 보면은 잎이 땅에 납작하게 붙어 있지만 잎 가장자리에 날카로운 가시는 여전합니다. 이 식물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엉겅퀴인데요. 지느러미 엉겅퀴라고 합니다. 지금은 뿌리 잎만 있지만 봄에 줄기가 크게 자라면 줄기에 물고기 지느러미 모양으로 날개가 달리고요. 그 날개에도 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느러미 엉겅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한약명을 비렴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엉겅퀴와 섬 엉겅퀴, 바늘 엉겅퀴는 대계라는 한약명을 씁니다. 그러나 약성이나 약효는 비슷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흰꽃이 피는 엉겅퀴를 포함해서 10여 종 이상의 엉겅퀴가 있습니다. 곤드레라 부르는 고려 엉겅퀴를 제외하면 모두 약재로 쓰고요. 뛰어난 약효에 독성이 없는 식물입니다. 오래 복용해도 부작용이 없습니다. 이 엉겅퀴는 예전보다 많이 귀해졌습니다. 공해에 약해서 깨끗한 곳이 아니면 도시에서는 볼 수 없고요. 산간이나 농촌 지역에 서식합니다. 지느러미 엉겅퀴 비렴은 맛은 쓰고 평한 성질입니다. 잎줄기 등 지상부와 뿌리를 모두 약재로 쓰는데 지금은 뿌리가 좋을 때입니다. 뿌리를 하나 캐보겠습니다. 지느러미 엉겅퀴 비렴의 뿌리입니다. 흰 뿌리가 길쭉합니다. 이 뿌리는 주로 늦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채취해서 약용이나 식용으로 씁니다. 이 비렴을 포함해서 엉겅퀴는 간에 아주 좋고요. 간질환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전염성 간염, 간경화, 황달과 간에서 만들어지는 담즙을 보관하는 담낭질환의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뿌리를 생으로 먹거나 달여서 수시로 차로 마시면 간이 건강해집니다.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실리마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실리마린은 간과 담낭을 보호하고 치료하는 약초 성분 중에 가장 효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리마린은 류코트리엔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해서 간을 보호합니다. 실리마린은 또한 항산화 작용이 비타민 E의 10배에 달해서 간이 분비하는 글루타티온 성분을 크게 높여줍니다. 글루타티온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간에서 만들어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글루타티온이라는 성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을 해독시키는데 바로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것입니다. 또한 글루타티온은 항암작용이 뛰어납니다. 각종 암의 효과가 크고 손상된 DNA를 회복시켜서 중대한 질병을 막아줍니다. 엉겅퀴는 지금 세계적으로도 각광받는 훌륭한 약초입니다. 독일의 마커라는 과학자가 엉겅퀴가 간과 담낭질환, 황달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후에 전 세계적으로 간질환 치료 약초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엉겅퀴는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뭉친 피를 풀어주며 혈압을 낮춰줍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에 좋은 약재입니다. 거풍의 효능이 있어서 중풍, 사지마비 등 질환과 퇴행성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으로 다리가 아프고 무거운 증상을 치료합니다. 양혈, 청혈작용으로 열을 내리고 감기에 좋으며 소변이 우윳빛인 증상, 혈뇨, 요로 감염증에 치료 효과가 뛰어납니다. 혈과정을 보해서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기력과 정력을 증진해줍니다. 폐결핵, 임파선 결핵 등 결핵과 마약 중독, 중금속 중독증을 해독합니다. 적백대하증, 피부염, 피부가려움증에 효과가 있고 어지럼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지혈작용이 강해서 눈과 코, 귀, 입 등에서 피가 나오는 육혈과 월경과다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약재로는 뿌리를 포함해서 잎줄기 전초 말린 것을 하루 기준 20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봄부터 여름에 잎줄기를 채취해서 즙을 내어 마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뛰어난 약성의 지느러미 엉겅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